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1절에서 9절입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아멘. 변화하신 예수님의 모습의 의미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아직 가이사랴 빌립보에 계실 때였어요. 예수님은 자신이 가실 고난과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은 실망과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 중에 몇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하시고 6일이 지난 후에 예수님은 한 산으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세 제자를 데리고 올라가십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그들이 보는 앞에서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되셨어요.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예수님은 제사장이나 율법학자들과는 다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놀라운 가르침을 사람들에게 베푸셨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는 것을 좀처럼 잘 믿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들과 같은 모습으로 그들 가운데 계셨기 때문이에요. 기껏 선지자 중에 한 분으로 생각했을 뿐입니다. 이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예수님의 옷이 희어졌다는 뜻이 뭐예요?
이 세상의 것이 아닌 그 하늘의 빛으로 예수님이 지금 빛나고 계셨다는 것이죠. 원래 예수님은 어디에 계셨던 분이에요? 영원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원래 하늘에 계셨던 그 모습으로 변화되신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속한 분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목격한 놀라움은 그것이 다가 아니었어요. 하늘의 광채로 빛나는 예수님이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대화를 하고 계셨어요. 모세가 누구인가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내셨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법과 계명을 모세를 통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구약의 그 율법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엘리야는 누구인가요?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활동하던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많은 기적들을 일으키셨어요. 하나님을 배신하고 바알신을 숭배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전히 하나님만이 유일한 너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줬던 것이죠. 엘리야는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달하던 그 선지자들을 대표하는 인물이었습니다. 모세는 율법을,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는 인물이었어요. 율법과 선지자는 구약 성경 전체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구약 성경을 통해 약속하셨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와 제자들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던 그 놀라운 광경들을 목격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우리가 선생님을 위해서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각각 초막을 짓고 여기서 지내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자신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조차 잘 모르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지고 자신의 눈앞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자 놀라고 두려워서 횡설수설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자신들 눈앞에서 일어난 이 일의 의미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마침 구름이 일어나 제자들과 그들이 있는 곳을 뒤덮기 시작합니다. 구약에서부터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냈어요. 그 구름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의 음성이 직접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증명하고 있어요. 그는 영원전부터 나와 함께 있는 내 아들이라는 거예요. 내가 약속했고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 보낸 내 아들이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후에 베드로 후서에서 오늘 목격한 이 사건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의 영광과 위엄을 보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직접 예수님의 영광을 높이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늘의 권능으로 빛난 모습, 율법과 선지자의 대표인 모세와 엘리야, 하늘에서 직접 들린 하나님의 음성, 이 모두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끝으로 모세와 엘리야도 사라졌어요. 그곳에는 예수님과 세 제자들밖에는 남지 않았어요. 모세와 엘리야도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들은 주인공이 아니라 예수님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모든 놀라운 사건이 가리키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은 평생 잊지 못할 놀라운 광경을 보았어요. 그럼 얼마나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었겠어요. 다른 제자들에게도 말하고 싶고 사람들에게도 말하고 싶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인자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6일 전에 제자들에게 너희들 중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영광과 권능이 가득한 모습으로 변화되신 이 일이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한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바로 우리에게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를 되찾아 주시게 오신 분이에요. 앞으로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죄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 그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될 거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되신 사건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가이사랴 빌립보는 사람들이 수많은 신들과 로마 황제의 영광을 찬양하는 도시였어요. 로마와 로마가 정복한 수많은 백성들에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로마는 영원할 것만 같았어요. 저 로마 황제야말로 이 세계의 진정한 왕이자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신적인 존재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어요. 로마뿐만이 아니라 그 어떤 나라도 권력도 영원하지 못했어요. 그 나라들의 그 권세들의 시작은 찬란하고 영광스럽지만 그 끝은 너무나 허망하고 비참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것을 피부로 느끼고 있어요. 자본도, 인간이 자랑하는 첨단의 지식도, 세계 패권을 두고 경쟁하던 나라의 권력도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서 그 한계와 무능함을 드러내고 있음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수많은 신들과 로마 황제가 그 권세를 자랑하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은 영광과 권능의 모습으로 변화되시면서 자신만이 온 세상을 구원하시고 다스리실 유일한 왕이시라는 것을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와 미디어도 우리에게는 가이사랴 빌립보와 같아요. 돈과 권력과 쾌락, 문화들이 마치 자신들이 이 세계의 왕인 것처럼, 마치 우리들에게 무엇을 줄 것처럼 유혹하고 두렵게 합니다. 인터넷과 SNS의 페이지를 채우고 있는 것들이 우리 눈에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나도 저것들을 가지고 누려야만 행복해질 것 같아요. 그것을 가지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면 내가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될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우리의 왕이 될 수 없어요. 그것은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습니다. 모세도 엘리야도 사라지고 로마의 그 어떤 영광도 보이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이 거룩한 빛으로 빛나셨던 것처럼 우리의 왕은 한 분뿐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왕은 그리스도 한 분뿐이에요. 지금도 내 삶과 이 세계 위에 그리스도의 보좌가 펼쳐져 있고 그리스도께서 다스리고 계십니다. 구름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이 제자들에게 들려왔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도 들려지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왕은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충성해야 할 대상은 오직 그리스도 한 분뿐이에요. 우리가 듣고 따르고 의지해야 할 말씀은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뿐입니다.